예, 더불어민주당 윤석열 대통령의 우크라이나 방문에 대해서 정말 있을 수 없는 이런 비난을 지금 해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방문을 한 것을 두고 러시아에 대한 전쟁 선포나 다름없다는 식으로 비난을 하고 나섰습니다. 이 더불어민주당 종북주사파 의원들은 중국과 소련을 조국이라고 생각하는 자들 같습니다. 지금 러시아는 이미 옛날의 소련이 아닌데도 여전히 그 소비에트 혁명에 대한 그 좋은 기억을 간직하고 있는 자들 같습니다. 이 자들이 SNS를 통해서 일제히 윤석열 대통령의 우크라이나 방문을 비난하고 나섰는데, 김병주라는 자, 이 자가 육군 대장 출신이랍니다. 김병주. 페북에다 이렇게 썼습니다. 우크라이나 방문, 윤석열 대통령의 우크라이나 방문은 전쟁 불씨를 한반도로 불러 대한민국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행보다. 윤석열 정부는 우크라이나에 살상무기 지원 가능성을 시사한 데 이어 대통령이 직접 전쟁터를 방문해서 러시아 적대국을 자처하고 있다. 외교와 안보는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함에도 윤 대통령의 무분별한 행보가 한반도의 전쟁 먹구름을 몰고 오고 있다. 이자가 어떻게 육군 대장을 했는지 모르겠네. 이자의 말대로라면 북한이 위협하면 한 발 물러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전쟁의 먹구름을 피하기 위해서. 두 발 쳐들어오면 두 발, 세 발 물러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전쟁의 먹구름을 피하기 위해서. 이런 자한테 어떻게 대장계급장까지 달아줬는지 모르겠어. 그러니 우리 군이 문재인 정부 때 그야말로 처참하게 무너진 것 아니겠습니까? 김태년이라는 자 있습니다. 사선 의원인데 성남 지역구죠. 전쟁의 불씨를 한반도로 끌고 오는 위험천만한 짓이다. 휴전국인 대한민국이 러시아를 상대로 전쟁을 불사하겠다는 선포나 다를 바 없다. <laughs> 그러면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고 있는 세계 모든 나라들이 다 러시아와 전쟁을 한다. 러시아가 그 나라들을 전부 공격할 거다.
오히려 북핵 억제를 위해서는 유엔 안보리 이사국인 러시아와 중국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인데 윤석열 대통령은 그만한 사리 분별력도 없느냐. 그러니까 러시아와 중국한테 잘 보이면 북핵 억제를 할 수 있다? 네. 이런 초등학교 수준도 안 되는 유치한 생각들을 하는 게 종북주사파 사선 의원, 육군대장 출신의 종북주사파 국회의원들입니다. 또 이것들은 말이에요. 집중호우로 피해가 발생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순방기간을 연장해서 우크라이나에 가는 바람에 수해가 더 커졌다. 이런 비난도 하고 있습니다. 권칠승이라는 자 있죠. 최원일 천안함 함장한테 사과하러 갔다가 사과도 거절당한 이 칠칠치 못한 이 긴 권칠승이라는 자. 이 자는 이렇게 논평했습니다. 지난 5월에 G7 정상회의에 참석했던 멜로니 이탈리아 총리는 자국의 홍수 피해가 심각하자 조기 귀국하여 사태 수습을 진두지휘한 바 있다. 집중호우에 따른 피해가 계속 늘어나고 이번 주말이 최대 고비가 될 것이란 전망이 있는데 대통령이 귀국 일정을 연기하면서까지 우크라이나를 방문한 것은 아쉽다. 어쩌라는 거예요. 우크라이나 방문과 정상회담이 그 일정을 다 미루고 당겨서라도 수해 피해 대책을 위해서 왔어야 된다. 이 우크라이나 방문은 14일 현지 시간 14일 날 결정됐습니다. 무박 3일. 이 홍수 그때까지는 이 수재 피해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다행히 인명사고가 크게 없어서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성 지하차도 참사와 경북 충청 산간지대의 산사태 매몰사고는 토요일 날, 일요일 날 발생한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전격 방문을 하고 있던 중에 발생한 거예요. 마치 사고가 참사가 났는데도 귀국을 연기하고 우크라이나에 갔다 온 것처럼 이렇게 교묘하게 말장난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수재 피해의 책임자처럼 이렇게 몰고 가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가짜뉴스 괴담이죠. 홍영표라는 자 있습니다. 이 자는 전쟁 한복판에 대한민국을 끌고 들어가는 것보다는 국내 호우 피해자 옆에 대통령이 필요하다. 어떻게 이게 이렇게 연결이 되는지 내 참.
대통령이 돌아오자마자 중대본 회의하고 제가 조금 전에 속보에서 전해드렸지만 특별 재난 구역 선포를 비롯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자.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독려하고 있고, 현장에서 나토 정상회의, 폴란드 국빈급 방문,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비밀 전격 방문하는 그 촘촘하고도 위험한 일정 속에서도 수재 상황과 관련해서 세 번이나 한덕수 총리에게 지시하거나 화상회의를 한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그런 대통령한테 이렇게 비난할 수가 있습니까? 김태년이란 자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국가 재난 상황이다. 당장 귀국해도 모자랄 판에 우크라이나에서 화상 지시만 했을 뿐이다. 청와대에서 잠을 잤는지 뭘 했는지 청와대에 빤히 있으면서 해수부 공무원이 북한군에 총살당하고 학살당하고 시신이 불태워질 때 아무런 보고도 받지 않았던 문재인에 대해서 이자들이 단 한마디나 문제 제기한 적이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칼럼을 제목을 이렇게 잡은 겁니다. 아무리 수재가 가슴 아픈 일이고 막을 수 있는 인재였다 하더라도 그 수재와 인재로 나토 정상회의, 폴란드 국빈급 방문, 그리고 우크라이나 비밀 전격 방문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거둔 외교적 성과를 묻지 마라. 폄훼하지 마라. 제가 오늘 고성국 칼럼의 주제를 이렇게 잡은 이유입니다. 종북 주사파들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런 이 거짓말 가짜뉴스와 이 인신공격을 이렇게 바로 시작하지 않습니까? 예, 윤석열 대통령은 키이우에서 젤렌스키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갖는 자리에서 생즉사 사즉생의 정신으로 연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생즉사 사즉생. 죽기를 각오하며 살 것이요, 살기를 도모하면 죽을 것이다. 생즉사 사즉생의 정신으로 우크라이나와 연대하겠다.
윤석열 대통령과 젤렌스키 대통령은 1시간 50분간 단독회담과 확대회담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언론 공동 발표가 있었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러시아의 불법 침략으로 무고하게 희생된 우크라이나 시민들과 자유를 수호하기 위해 목숨을 바친 우크라이나 젊은이들과 그 유가족에게 깊은 애도를 표한다. 생즉사 사즉생의 정신으로 우리가 강력히 연대해 함께 싸워나간다면 분명 우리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켜낼 수 있을 것이다. 예, 윤석열 대통령과 젤렌스키 대통령은 그 이후에 이루어진 정상회담 논의 과정에서 한국의 우크라이나에 대한 안보 지원, 인도적 지원, 그리고 재건 지원을 포괄하는 우크라이나 평화연대 이니셔티브를 함께 추진해 나가기로 합의했습니다. 또 양 정상은 평화 공식 정상회의 개최를 추진하기로 했는데 한국은 주요 개도 국가들이 평화 공식 정상회의에 보다 많이 참여하고 자유연대에 동참하도록 촉진자 역할을 해 나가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한국이 좀 주도적으로 나서서 평화공식 정상회의에 더 많은 나라들이 참여하도록 주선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또 한국은 우크라이나가 필요로 하는 군수물자 지원도 계속해 나가겠다. 지난해 방탄복, 헬멧과 같은 비전투, 비살상 군수물자를 지원한 데 이어서 올해도 더 큰 규모로 군수물자를 지원해 나갈 것이다. 방탄복이나 헬멧은 적을 죽이거나 해치는 무기가 아니고 우리 편을 보호하기 위한 무기 아닙니까? 그래서 비살상 전투무기라고 얘기합니다. 비살상 군사장비 지원을 계속하겠다는 뜻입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은 인도적 지원과 관련해서 한국은 지난해 약 1억 불의 인도적 지원에 이어서 올해 1억 5천만 불의 인도적 지원도 효과적으로 이행해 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내에 있는 온 오프라인 교육 시스템 구축을 위한 협력도 확대해 나가고 키이우에 작년에 키이우에 개소된 코이카 한국국제협력단 사무소를 중심으로 전쟁으로 파견된 교육기관 재건을 위한 협력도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미래세대 지원과 관련해서 윤석열 젤렌스키 장학금을 신설하기로 했는데 이 장학금은 현재 한국에 유학와서 공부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학생들이 학업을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내용의 장학금 약속입니다.
이런 양국 정상 간의 합의 내용을 발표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은 마무리를 이렇게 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 관심 덕분에 이제 우크라이나 학생들도 교과서에서 한강의 기적을 배우게 되었다고 알고 있다. 저는 드니프로강의 기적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는다. 대한민국은 우크라이나의 자유와 평화 번영을 가꾸는 동반자가 될 것이며 나아가 우크라이나와 함께 세계의 자유, 평화, 번영에 함께 기여하는 믿음직한 파트너가 될 것이다. 그 희망찬 미래를 향해 저와 젤렌스키 대통령은 더욱 긴밀히 소통하고 협력해 나갈 것이다. 이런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에 이어서 젤렌스키 대통령이 이제 이렇게 화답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경제, 에너지 지원 등을 논의했다. 대한민국이 우크라이나의 주권을 지키기 위해 도와주고 안보와 인도적 지원을 계속 제공해줘서 감사하다. 특히 한국의 지원품 중에 안전장비가 잘 쓰이고 있다. 이를 통해 인명을 살리고 있다. 한국이 전쟁범죄 처벌을 지원해줘서 감사하다. 한국이 우크라이나 회복센터 건설에 참여해주기를 바란다. 네, 오늘 어제 그저께 있었던 이 정상회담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마린스키 궁을 방문하면서 방명록에 이렇게 썼습니다. 대한민국은 우크라이나 국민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우크라이나의 자유를 위하여. 자유를 위하여. 우리 군이 파병 나가 있지 않은 다른 나라의 전장터에 대한민국 대통령이 공식 방문한 것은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우크라이나 방문이 최초입니다. 파병지가 아닌 전장, 우리 군이 나가 있지 않은 다른 나라의 전장, 그러나 국제사회의 책임 있는 일원으로 글로벌 중추국가로 스스로 적극적으로 활동하겠다고 선언한 대한민국으로서는 그 국제사회의 책임 있는 일원으로서 자유연대 차원에서 방문을 한 그런 역사적 의미가 있는 우크라이나 방문이었습니다. 이 문제 관련해서 아까 전해드린 대로 더불어민주당 종북 주사파들이 온갖 터무니없는 가짜뉴스와 괴담과 모욕과 조롱을 하고 있고 앞으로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수행하는 외교는 곧 그 나라의 국격이고 대한민국의 핵심 가치를 구현하는 행동입니다. 조선일보는 사설에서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러시아의 침략을 받고 있는 우크라이나는 73년 전 1950년 북한의 6.25 남침으로 나라가 존립위기에 빠지고 온 국토가 초토화됐던 73년 전의 대한민국과 다르지 않다. 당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미국을 비롯한 16개 국가의 청년들이 이름도 잘 몰랐던 대한민국을 위해서 달려와서 피를 흘렸다. 195만 명이 참전해서 3만 8천 명이 전사하고 10만 3천 명이 부상을 입었다. 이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73년 전 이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대한민국은 이미 지도에서 사라지고 없을 것이다. 국제사회의 도움으로 전쟁의 폐허를 딛고 일어선 한국은 지금 경제 10위권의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글로벌 중추국가로 거듭났다. 우크라이나는 지금 한강의 기적을 교과서에 놓고 한국을 배우려 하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 우크라이나 방문에서 드니프로강의 기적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면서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자유연대를 다시 한번 확약했다. 야권의 일부 정치인들, 종북주사파 의원들이 러시아를 적대국으로 만들 거냐, 전쟁의 불씨를 한반도로 불러올 거냐고 비난하고 나섰는데, 러시아에 대한 외교라고 하는 점에서 감안해야 될 부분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그것은 대한민국이 추구하고 있는 핵심 가치를 행동하는 것이다. 6.25 참화를 겪은 우리가 우크라이나의 고통을 외면한다면 자유민주의 가치를 표방하는 글로벌 중추국가로서의 국제적 책무를 저버리는 일이 된다. 지금 G7 국가, 나토 국가들은 모두 우크라이나의 자유와 평화를 지키고 재건하기 위한 국제연대에 동참하고 있다. 우리가 우크라이나를 외면한다면 우리는 은혜도 모르는 천박한 나라로 전락하는 것이다. 수재 피해로 윤석열 대통령의 우크라이나 방문의 그 역사적 의미를 폄훼 훼손하지 말라. 대통령의 외교는 곧 대한민국의 국격이고 대한민국의 핵심 가치를 구현하는 행동이다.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